아, 그리고 유기선 선생님 하나 또 질문해 주-, 주셨는데, 옥수수 뿌리 부분에 새순이 많이 올라오는데 제거하는 게 좋은가요?
아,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저희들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제 감농건강에서 실제로 연구를 했거든요.
아, 실제로 연구하셨어요?
그 품종, 예, 예.
네, 결과가 어떻습니까?
품종, 품종 특성에 따라서 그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차이가 있는데, 그 제거하면서 주관이 좀 이렇게 손상되는 경우가 있어서, 어, 그리고 또 이게 광합성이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게 그 생산물, 그 양분 전류가 서로 안, 교류가 안 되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있다 보니까 굳이 통풍에 방해되고 보행에 방해 안 되면은 제거 안 하는 쪽이 낫다는 그런 결론이 있어요.
어,
수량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
아, 수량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
그래서 인건비 많이 들기 때문에 그거 일부러 또 하면 또 사람들이 돈도 들고 <laughs> 안 나는 쪽이 좋다고 하는데, 이제 농부 입장에서는 지저분하고 뭔가 이제 그게 양분을 빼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져서 그 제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근데 국, 국산 찰옥수수는 그게 많이 나오고 외국 품종은 좀 적게 나오고 그래요.
아, 국산 찰옥수수에 그런 새순이 많이 나오는군요.
예,
에, 근데 굳이 뭐 제거할 필요는 없다. 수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요. 또 옥수수 수꽃에 꿀벌이 달려들던데 수꽃에 꿀이나 쓸만한 화분이 있나요? <laughs> 아주 이것도 질문이.
어, 왜냐면 이제 거기 꽃이 식물, 형태적으로 식물하고 똑같이 꽃이 피니까 꽃가루가 나오고요. 그 꽃가루 때문에 아마 옥수수 꿀보다는 꽃가루 때문에 지금 그 벌들이 달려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리에 많이 붙여 다니는 꽃가루 중에 옥수수 꽃가루 많아서 저희들 채종품 할 때는 벌에 대한 그런 격리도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 엄청난 양을 옮기기 때문에.
아, 꽃가루 때문에.
꽃가루가 주원인입니다. <laughs>
<laughs> 네네네. 아, 또 한 분이 아까 또 기발한 거 누가 질문해 주셨는데, 그, 옥, 옥수수 수술 있죠?
인큐베이터.
위에 꽃가루, 위에 꽃가루.
예.
그거를 심어도 나나요? 이렇게 또 질문하신 분도 있는데. 맞죠? 그,
나진 않고, 만약에 그 벼 반수체 육종처럼 조직배양해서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거의 그 뭐, 채종이 잘 되기 때문에 조직배양 기술이나 이런 거는 많이 활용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심어서는 품종이 되죠. 종자는, 종자 기능은 못 합니다.
네. 네, 실제로 이제 수술은 우리가 조직 배양이라고 했어요. 그 배지, 실내에서 배지에다가, 어, 지상에서 거기서 식물체를 얻어서 그거를 얻, 얻는 기술인데요. 뭐 그렇게 옥수수는 굳이 그렇게 안 하고, 어, 종자를 심는 게 더 낫다. <laughs> 이, 이 말씀이죠.
예, 예.
네.
어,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옥수수가 왜 중요하냐면은 산업, 그 식량 기반으로 그 양쪽으로 많이 생산되고 또 활용이 많이 되다 보니까 가격 유지가 참 중요하거든요. 지금 현재까지 제가 옥수수 하면서도 가격이, 국제 가격이 매 옥수수 가격이 천오백 원, 키로에 천오백 원 정도, 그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지금 제일 문제가 밀가루죠. 그 밀 생산의 육십 퍼센트를 우크라이나에서 하기 때문에 그 밀, 밀, 옥수수, 쌀 이렇게 그 세계 식량 시장의 어떤 중추적인 건데 물가 상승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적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도 굉장히 중요한 작물이죠. 많이 쓰이고 표는 안 나는데 만약에 그게 흔들리면은 산업 기반에 어떤 영향, 마이너스 기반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옥수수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렇죠. 옥수수 중요하죠. 그리고 어, 또 한 분이 옥수수는 언제부터 사람이 먹었나요?
예.
라고 질문했어요.
음,
이거는, 이건 어려운 질문인데 언제부터 사람이 먹었죠, 옥수수를?
그 역사학적으로 또 <laughs> 그러는데 옥수수가 기원이 야생형이었어서 아까 말씀대로 아직까지 명확하게 어떤 게 야생형 형태다 그래서 아직 학계에 밝혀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많이 활용한 거는 이 아메리카 대륙에서 활용했어요. 저희들 그 인류학적으로 보면은 그 동양계 쪽에 바이칼호수에서 저쪽 위로 북극을 통해 갖고 저기 이제 북미 남미로 이렇게 퍼졌지 않습니까? 인디오들이 우리와 같은 그 있었는데 그분들이 들어가면서 그쪽에서 자생하는 식물인 그 옥수수를 발견해서 그 옥수수를 그 원, 그 오리진이죠. 원조를 가지고 이제 교배를 해서 옥수수를 만들어서 재배를 하는 겠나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요. 기원은 아무래도 잉카 마야 문명의 대표적인 작물이 그 옥수수입니다. 뒤로 이제 저희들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퍼졌고요. 스페인이 이제 점령하면서 옥수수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퍼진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저 사실 이게 이런 뭐 인류학적인 설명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 우리 연구하는 사람이 사실 대답하기가 굉장히 힘든 질문인데, 그래도 우리 허 박사님께서 워낙 다방면에 아는 지식이 <laughs> 많아가지고 아주 대답을 아주 그냥 모든 질문에 아주 척척 대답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옥수수는 한 포기에 튼실한 것은 한 개 정도만 달리는데 수확량이 너무 적은 것 아닌가요?
네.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이게 사람들이 이제 착각하는 부분이 옥수수는 두 개 달아야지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어, 좀 아이러니하게도 북한의 그 식량, 그 우리 농촌진흥청에 해당하는 식량과학원에 가면은 그 상징물로 옥수수 두 개 달린 거를 그림을 그리다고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개량하면서 한 개만 달리도록 개량을 했어요. 그래서 등식, 등숙률도 높게 하고. 근데 막 저희들이 보통 옥수수 두 개씩, 세 개씩 달릴 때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충분히 그 수정이 안 되고 알이 안 찼을 때 이게 생리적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나오는데 보통은 꽃가루가 없어서 어, 등숙이 안 되고 빈축지도 나올 확률이 높고요. 찰옥수수 간혹 이제 두 번째가 많이 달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 생리장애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한 개가 맞고 그 한 개에서 충분히 그 생산성이 높은 그런 게 될 수 있도록 품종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어, 실제로는 이제 품종적으로 이제 한 개만 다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예, 예.
네. 그리고 옥수수로 바이오 기름을 생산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도 있네요. <laughs>
예, 그게 옥수수 알맹이하고 줄기하고 뭐 다 활용이 되는데 그 생산 비용 면에서 현실성은 좀 높아서 다 대체 에너지 좋은 에너지, 클린 에너지가 많아서 참 잠시 거론이 되다가 현재는 어, 연구 정도에 그치고 더 이상 확대는 안 되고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음, 네, 네. 아, 그리고, 어, 뭐야. 어, 찰 옥수수는 가루로 빻아도 찰기가 있나요? 그러면 면으로 뽑을 수도 있나요?
어, 그것도 이제 가공 쪽의 특성인데 찰옥수수는 찰기는 면이 있습니다. 아밀로펙틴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밀가루보다는 아무래도 점성이나 이런 게 떨어지기 때문에 어, 많이 활용은 안 되고 있어요. 강원도에서는 이제 다른 가공 제품을 많이 쓰는 이유가 재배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활용하려고 그래요. 실제로 밀가루가 제일 낫죠. 모든 그 면 종류에서는.
아, 밀가루보다는 못하다는 거군요.
예, 예.
아, 옥수수가 원시종이 발견되지 않아서 어떤 생물학자는 외계인이 보내준 곡식이라고 부릅니다. 부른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아, 그리고 또 한 분 우리 또 홍윤규 선생님께서 보내주셨는데, 대나무와 옥수수가 비슷한 점이 있나요? 아, 하셨는데요. <laughs> 대나무와 옥수수가 <laughs> 대나무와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네.
<laughs>
<laughs> 같네요.
예. 생긴 비슷하게 생겼는데 완전히 식물 분류학적으로도 좀 다릅니다.
네. 아, 야생 옥수수는 없나요? 야생 옥수수는 너무 없다고 이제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예.
어.
야생 옥수수를 아직 발견을 못했고 추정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야생 기원이 아닐까라는 어떤 그런 추정을 책에도 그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걸 가지고 품종을 만들었다고, 옥수수를 만들었다 이런 그 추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오리진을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외계인이 줬을 수도 있다.
아,
<laughs> 예.
아, 여기 또 중요한 질문 한 분 하셨는데, 정시훈 선생님께서 옥수수 수확할 때 어떻게 확인하나요? 아, 수확 시기를 어떻게 알 수 있죠? 옥수수를?
아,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옥수수가 자홍이 분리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수꽃이 위에 있고 암꽃이 밑에 있는데 수꽃에 이제 꽃가루가 언제 터지냐면은 암, 그 암꽃에 그 수염이 나올 때 수염 한 개가 알맹이 한 개거든요. 수염이 나올 때 그때 수정이 시작됩니다. 되면은 이십오 일부터 삼십 일 사이가 수확 적기고요. 그거는 이제 찰옥수수나 초당옥수수, 뭐 단옥수수는 약간 차이는 있는데 그 어쨌든 이십 일에서 어, 삼십 일 사이에 수확이고, 이 샘플로 몇 개 까보면 제일 좋습니다. 샘플 몇 개 이렇게 지상으로 까보면 위에 부분이 제일 등숙이 높거든요. 거기 꽉 차고 손톱으로 눌렀을 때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정도의 무름성을 가지면은 수확기가 됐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아, 결국은 손으로 까보는 게 정답이군요. 일단 테스트로 몇 개를.
네, 샘플 몇 개 정도 까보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수염 보고 하는 거는 찰옥수수는 얼추 맞는데 단옥수수나 초당옥수수는 안 맞아요. 수염 보고.
예. 아, 또 우리 류시엔님께서 만약 세네갈에서 미국의 콘 벨트처럼 대량 생산이 적합한 옥수수 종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어요. 이게 제가 드려야 될 질문 같은데.
이게 네.
<laughs>
<laughs> 안 박사님, 그, 그쪽 세네갈은 벼를 많이 하는 이유가 옥수수보다 벼를 많이 하는 이유가 벼가 더 적합한 기후대이기 때문에 벼를, 벼를 하는 것 같고요.
네.
옥수수를 안 하는 이유는 그, 막 기후대가 안 맞아서 좀 있고 환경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콘벨트 지역은 그 다 아시겠지만은 미국 그 대륙을 기준으로 해서 사이드로 이렇게 쭉 끄면은 저희들 동북아시아 북한 쪽하고 동북아시아 동, 그 중국의 동북 쪽, 북경 쪽 그쪽하고 이렇게 쭉 벨트 그렇게 형성됩니다. 같은 위도상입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는 조금 아까 불리한 이유 아마 식물도 다를 거예요. 그 옥수수인데 그게 뭐 생태형이 다를 거예요.
음,
생태형이. 우리, 우리하고는 그 이제 생태형이 달라서 옥수수지만 좀 다르게 품종, 품종이 있어야 될 겁니다.
음, 네.
나이지리아가 많이 하는 이유가 아마 나이지리아 그쪽이 기후가 더 맞을 것 같고요. 안 박사님 가시면 세네갈은 벼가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 세네갈에 있어봐도 어, 옥수수보다는 벼가 또 기후적으로 좀 맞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보통 그, 어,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제 옥수수 수, 수확할 때 수염의 색깔 보고 수양이, 수염이 이제 새까맣게 마르면은 수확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게 보통 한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사이 약간 늦은 시기거든요. 찰옥수수도.
네.
그러니까 딱, 딱딱해지려고 하는 시기에 수확을 하는 거라서 어, 한 고기 한 이, 삼 일 정도 더 넣었다고 봅니다. 그거 앞에 해야 됩니다. 그러면 말라.
아, 실제로는 수확, 저, 새까맣게 마르기 바로 앞에.
예, 예. 그래서 찰옥수수는 그래도 마르는데 방울옥수수나 초당옥수수는 파란색 그대로 녹색 띄고 있어서 수염 보고 있으면은 추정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샘플을 몇 개 정해갖고 이렇게 껍질을 벗겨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그 날짜에 수염 나오고 보통 이십오 일쯤에 이십오 일보다 날씨가 더우면은 그거보다 좀 당겨서 하면 되고 날씨가 좀 더 그 평균 기온이 떨어지면은 한 이, 삼 일 늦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우리 또 구독자님께서 원래 옥수수는 허박사님 덕분에 제일 맛난 시기에 수확해서 먹을 듯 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해주셨고요. 또 이영미 선생님께서 옥수수로 그릇도 만들던데요.
고맙습니다.
친환경 도구인데 널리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식용하기에도 모자라서 그런가요? 아, 옥수수로 그릇도 만드는가요? 저는, 어, 그런가요?
옥수수 저번에 한번 저기 핸드폰 플라스틱 커버 만든다고 친환경 그거를 했는데 옥수수 전분이 실제로 용도가 많이 쓰이거든요.
네.
그래서 플라스틱 제품이나 그 대체품으로 옥수수 전분이 많이 이제 개발되고 있는데 비용 문제로 아무래도 비싸게 쓰이죠. 그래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비용 문제 때문에.
네, 그 플라스틱 제품보다 비싸니까.
네. 네.
네.
아, 허박사님은 옥수수 좋아하시나요? 많이 드셔서 질리실 것 같은데요. <laughs> 이런 질문도 해주셨네요.
예, 맞습니다. 많이 먹다 보면 조금씩밖에 안 먹습니다. 연구용으로.
<laughs> 연구용으로.
예,
<laughs> 연구용으로, 식미 테스트용으로.
예, 식미 테스트나 그 품종 특성을 보기 위해서.
네. 네.
전기
아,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정시원님께서 어, 전 세계 옥수수 구십 퍼센트가 가축 키울 때 쓰지 않나요? 사료용으로 쓰지 않나요? 이런, 이런 질문인 것 같은데요.
구십 퍼센트는 아니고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이제 그 사료용으로 배합 사료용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공업용으로도 엄청나게 씁니다. 공업용. 실제로 그 축, 축산용에 버금가게 공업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 공업용으로 많이 쓴다.
예, 예, 그 원재료는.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벌써, 어, 여러 가지 질문 주고받다 보니까 시간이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네, 허 박사님, 저, 우리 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예.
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기 개인적으로 안덕준 박사하고는 입사도 같이 하고 학교도 같이 다니고 이래서 되게 좋아하는 후배인데 어슬렁어슬렁 그 아프리카 저도 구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 콕 눌러서 어, 안 박사님 많이 홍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불러주셔서.
아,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박사님. 아, 아, 네, 예, 그러면 네, 허 박사님하고는 요거 카카오톡을 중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